이천이십일 사단법인 대한사랑 세계환단학회 국제학술문화제 대한역사문화혁명 원년을 선포하다. 한국학의 르네상스 시대를 맞아 왜곡된 한국사의 국통맥을 바로잡고 대한사관 함양의 뜻을 함께하는 학자와 시민들이 나섰습니다. 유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오일간 백범 김구기념관 컨벤션홀에서 열리는 이번 학술제는 일본 제국주의 침략사관의 틀을 깨고 중국 동북공정의 역사 패권주의에 대응하는 뜻깊은 시간이 될 것입니다. 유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오일간 열리는 이번 대한역사문화광복 학술제는 유튜브 대한사랑 채널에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대한사랑 홈페이지를 참고하십시오.